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박정현이라고 합니다. 옛날에 그 마인크래프트 했었잖아요. 오늘 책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책을 갖고 왔습니다. 뭘까요? 두두두두두두. 인터넷에도 없고 마트에도 없는 자, 이 세 개의 책 갖고 왔어요. 포켓몬 슈퍼맨 책이라고 적혔죠? 이건 몰랑이 슈퍼맨 책 1화. 뭐가 한 개 더 빠졌지 않아요? 맞아요. 몰랑이 슈퍼맨 책 2화예요. 자, 포켓몬 슈퍼맨 책부터 읽겠습니다. 자, 됐다. 포켓몬 슈퍼맨 책. 벌써 다시 만나? 어느 화창한 봄날이었어요. 풀색색이들은 사람들한테 난리를 쳤지요. 하지만 어딘가에 포켓몬 세 뿔이 있었어요. 자, 다음 장. 첫 번째로는 피카츄가 펑 터져 나왔고요. 첫 번째로는 피카츄가 펑 하고 나왔어요. 두 번째로는 악당이 펑 하고 나왔고요. 세 번째로는 별가사리가 펑 하고 나왔어요. 우짜. 자, 이제 별가사리와 피카츄가 합체한 모습, 그 다음에 이 악당은 그냥 커지기만 한 모습이에요. 뭐라고 적혔죠? 펑! 화산 폭발이 된 거예요. 튼 다시 만나요. 자, 어땠나요? 아, 좋아요. 재밌었으면 좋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이렇게 포켓몬 슈퍼맨 책은 다 읽었죠? 누가 이겼을까요? 한번 생각해보고 포켓몬 별가사리와 피카츄가 이겼는지 악당이 커지면 이겼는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고 저한테 다시 구독해주세요. 그럼 제가 다시 만들게요. 자, 이제 몰랑이 슈퍼맨 책 1화 보겠습니다.
어느 화창한 봄날이었어요. 바람이 쌩쌩 불고 나무가 막 흔들리면서 어떤 이상한 몰랑이 아저씨가 태어나 하늘로 떨어졌어요. 근데 갑자기 어딘가에서 몰랑이 슈퍼맨이 나왔어요. 몰랑이 슈퍼맨이 그 악당을 처치하고 다른 집으로 갔어요. 근데 악당 몰랑이는 떨어지다가 갑자기 태풍에 갔어요. 그리고 몰랑이 슈퍼맨은 다시 어디로 갔는데 갑자기 너무 뜨거운가 봐요. 갑자기 이렇게 열을 받고 있어요. 하지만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가지고 바람이 막 날아갔어요. 물은 스케치북이거든요. 막을 어디에 맛있는 고기 냄새가 났었어요. 고기 냄새 맡고 나갔더니 거기에 불이 켜져 있고 고기가 맛있게 잘 익었어요. 그걸 잘 먹은 슈퍼맨들은 다시 훈련을 시작했어요. 끝. 자, 이제 물 잘 읽었죠? 네. 네, 잘 봤죠? 네. 네, 몰랑이 슈퍼맨 책 2화를 보겠습니다. 이게 마지막 책이에요. 어느 화창한 봄날이었어요. 애벌레들은 다시 활동을 하기 시작했고요. 어느 화창한 봄날들도 몰랑이 슈퍼맨들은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죠. 어디선가 바람이 많이 불더니 번개가 치면서 태풍이 와르르 몰려왔어요. 태풍은 점점 점점 작아지자 몰랑이가 슈퍼맨 몰랑이는 그걸 알게 되었어요. 요술 태풍이라는 걸. 태풍은 점점 작아져가지고 불꽃이 튀면서 없어졌어요. 몰랑이는 엄청 멀리 있었고요. 몰랑이는 손을 번쩍 대면서 예! 라고 소리쳤어요. 끝! 다시 만나요. 자, 이야기 어땠나요? 자, 재밌었죠? 잠시만. 자, 한번 잠시만요. 팽인데요. 자, 뭘로 고르시겠어요? 아, 이거요? 네. 이거 한번 눌러주세요.
오! 이건 간단하게 설명해야 되는데. 이거 잘 안 돌아요, 사실. 꽉. 자, 이렇게 잘 돌고요. 자, 이제 세 번째로는 잘 안 돌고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했어요. 이게 판인데요. 판. 그리고 경기장 판. 어땠나요? 재밌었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했고, 이렇게 책은 좀 길게 설명했잖아요. 자, 이제 끝이 났습니다. 다음에 많이 구독해줘요. 많이 구독, 많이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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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laughs> 끝.